자, 안녕하세요. 이동재입니다. 오늘은 전 시간에 이어서 계단 골조 그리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요 도면을 가지고 한번 계단을 그려 보겠는데, 우리 책은 이 부분이죠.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그려진 부분들은 여기인데, 여기서부터 아래로 300, 100, 250 이렇게 클릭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로 돌아와서 자, 라인 엔터, 아래로, 잠깐만요. 이거 레이어를 단면 레이어를 바꾸고 여기서 아래로 300, 왼쪽으로 205, 왼쪽으로 100, 아래로 250 엔터 클릭 하고 나오세요. 그 다음에 할 거는 여기서 우리가 X라인을 그릴 거예요. 여기 자, X라인으로 그려 볼게요. 그래서 요 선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 여기 점은 요 점하고 요 점을 찍을게요. 자, 엑스레이 라인, 자, 엔터, 앵글 값 엔터 해서 요 점하고 여기 두 점을 찍고 다시 갖다 놓을게요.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150 offset을 150 offset 할게요. 해서 요 선을 먼저 만들어 놓고 요 선, 그 다음에 요 선, 요 선 세 개를 만들어 놓을게요. 이렇게. 자, offset 150, 하나, 두 개, 세 개 하고 나서 얘를 버리세요. 그 다음에 fillet F 엔터, 여기 한 번, 두 번 하고 여기도 세 번 해놓고 그 다음에 offset 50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하죠. 다시 한번 필렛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200이죠. 자, offset 200, 한 번, 두 번, 세 번. 자, fillet F 엔터, 하나, 두 개, 세 개. 자, 이 상태에서 여기까지 연장을 할게요. 여기까지 EX 엔터 연장하기, 하부 명령 B죠. B 경계 모서리 B 엔터, 여기까지 엔터. 얘네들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가죠. 아, 여기 필렛이 빠졌네요.
하고 나서 이 부분 trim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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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정리하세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 trim 이렇게. 그 다음에 다 됐네요. 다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 온수난방을 할게요. 이 부분. 자, 책에 여기 말고 제일 앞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온수난방은 여기 있죠. 여기 이거 온수파이프는 지름이 25mm에 지름 25에 간격은 250 할게요. 자, 지름이니까 반지름 값은 12.5, 반지름은 12.5, 서클로 그릴게요. 자, 여기서 자, offset, 그 전에 여기는 65mm가 내려갈게요. 여기죠. 지금 여기서 이 선까지 있는데 얘가 아래로 65가 내려가죠. 여기 65. 자, offset 65. 자, offset 65. 얘를 아래로 내리죠. 이렇게. 여기는 필요 없는 거 trim. 여기 여기. 자, 여기 circle enter, C enter. 이 정도쯤 할게요. 클릭. 12.5. 자, line enter. 중간점에서 이렇게 잡아당겨서 느리고, 온수난방 느리고. 자, 이거 빨간 거로 바꿀게요. 중심선으로 바꾸고, 자, 이것들의 간격은 250. 카피 CO 이거죠? 카피, 객체 선택 엔터. 얘가 오른쪽으로 250 엔터 치고 나오고, 자, LT line type, line type 들어가서, 자, load 선은 dashed를 가져올게요. DASHED 요거죠. Dashed 이렇게 dashed. 자, 확인. 지금 맞죠? Dashed가 나가서 line enter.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 여기. 자, 이거는 컨트롤 1 layer를 단면 layer 말고 입면 layer로 가죠. 입면 layer 선은 dashed. 자, 축척을 5 엔터. 이렇게.
Layer는 입면 layer에 dashed 축척은 5죠. 자, 나와서 ESC. 자, 이걸 array 할게요. AR array. 간격은 선택. 자, 엔터. 경로 지정이 하죠. PA 경로 여기 사이를 500. 자, 엔터 치면 되죠. 됐고, 여기 넘어간 거. 자, 폭파 X 엔터. 폭파하고 얘를 move 폭파하고 얘를 옮길게요. 얘를 이쪽으로. 자, 이거 array AR array. 자, 객체 선택 엔터. 경로 지정하고 여기죠. 여기도 사이를 500으로 바꾸죠. 500. 여기죠, 여기. 여기 사이죠, 여기 사이 500으로. 자, 엔터 치고 나가 볼게요. 여기 밖으로 빠져나온 건 trim 해버리면 됩니다. Trim, trim, trim. 안 되죠. 자, 폭파 X trim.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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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오늘은 계단 이 부분하고 온수난방까지 했습니다.